안녕하세요. 장사일기의 강사장입니다. 오늘은 대구 세천에 위치한 대구덴트에 찾아왔습니다. 덴트 복원이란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정확히 어떤 작업인지 그리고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또 복원 유리막 광택 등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 주세요. 사장님께 확인하고 정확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의 작업 차량입니다. 스포티지 차량이고요. 앞쪽, 뒤쪽, 문 근처로 수많은 문콕 자국들이 있었어요. 지금 보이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들이 모두 문콕 자국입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좀 더 확실히 보이실 거예요. 차량 반대쪽에도 자국이 있었는데 영상에 담지 못했네요. 여튼 지금부터 이 상태의 차량이 복원되는 과정을 한번 지켜볼게요. 먼저 조명을 대고 차량의 상태부터 꼼꼼히 살펴봅니다. 문콕은 비교적 작은 자국이라 찾아내려면 꼼꼼히 살펴봐야 한다네요. 다른 사람이 보면 모를 자국들도 차량을 아끼는 차주분께서는 너무 잘 보인다고 하는데 왠지 그 마음이 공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하나라도 놓칠까 정말 진지하게 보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기서 약간 특이했던 것이 조명인데요. 평범한 조명이 아니라 검은 선이 비치게 설계된 조명이더라고요. 빨간 원안의 사진처럼 말이죠. 그래서 육안으로 찾기 힘든 것도 조명의 도움으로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작업 영상은 조금 빠르게 볼게요. 먼저 로드 dent부터 알아볼게요. 작업 도구가 닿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영상처럼 작업하는 경우를 로드 dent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작업은 쉬워 보이지만 가장 정교한 방법입니다. 괜히 따라하다가 차량 상태만 울퉁불퉁해질 수 있고 엄한 곳에 도구를 넣다가 차량을 손상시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사장님께서는 안 보고도 손끝에 감각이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경력이 십삼 년이란 이야기가 괜히 나오는 건 아닌 듯하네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모든 부위를 로드 dent로 필 수는 없겠죠. 그럴 때는 다음 같은 작업을 하는데요. 그 전에 나머지 로드덴트 영상 조금 빠르게 보고 배워볼게요.
자, 이번엔 글루덴트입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고 흔하게 사용되는 방식인데요. 글루덴트란 글루탭 등을 부착하여 스틱 등 도구를 이용해 당겨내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 작업 역시 주의할 사항이 있는데요. 보수 도장이 되어 있다면 불가능한 방법이라는 것. 이 또한 모르고 했다간 손상만 가져오겠네요. 그 외에 열병합 덴트 방식도 있습니다. 찌그러진 부위에 열 처리를 한 후 드라이아이스를 이용하여 빠르게 온도를 낮춰서 열팽창의 원리로 철판을 펴내는 방법입니다. 단점이라면 이 방식은 정교한 작업이 어렵다는 것 정도가 있겠네요. 그럼 덴트 작업 방식은 이쯤 두고 근본적인 덴트, 덴트란 무엇인지 작업 영상 보시면서 한번 알아볼게요. 덴트란 쉽게 이야기하자면 무판금, 무도색으로 복원하는 시공법을 이야기합니다. 판금 도색보다 시간도 짧고 금액도 저렴하죠. 흔하게는 문콕 같은 손상에 간단히 복원하는 시공법이랍니다. 그럼 설명을 이쯤 하고 덴트 복원의 마지막 단계 한번 보실게요. 마무리 작업입니다. 덴트 시공한 곳을 깨끗이 닦아줍니다. 광도 살짝 내주고요. 그러면 찌그러진 곳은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겁니다. 물론 차량 상태에 따라 백 퍼센트 복원이 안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웬만한 차량은 팔에서 구십 퍼센트까지는 복원이 된다고 하네요. 판금 작업을 해야 한다면 그 전에 꼭 덴트 문의부터 해보시는 게 돈을 아끼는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덴트란 무엇인지 그리고 작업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생각보다 예민한 작업이더라고요. 역시 쉽게 버는 돈은 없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발전하는 장사일기의 강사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어, 정말 여기 흔적도 없어졌어요. 어, 여기 안 났어요, 여기? 오.